매개변수를 사용해서 문제를 풀어주세요 라고 하네요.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 문제 보니까 이거 저희 방금 한 거죠? 이거 이거 계산기 원래는 어 보통 이런 식으로 쓰는데 지금 얘 보니까 설계도한테 일을 시키고 있는 거죠. 어, 객체한테 일을 시킨 게 아니라 뭐 변수 연결해서 쓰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보니까 설계도한테 일을 시키는 건데 지금 이거조차 안 되는 이유는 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이동을 했죠. 근데 이제 계산기 클래스에 있는데 이런 method는 지금 없잖아요. 이것 또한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얘가 이 자바가 눈치껏 알아서 여기 인자 자리까지 다 만들어줘요. 이런 식으로 다 만들고 있죠. 근데 제가 이렇게 해버리면 또 안 되겠죠. 당연히 인자값이랑 여기 매개변수 값은 맞춰줘야 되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고, 자, 근데 제가 만약에 이렇게 하면은 여기도 당연히 불린으로 맞춰줘야겠죠. 당연한 거예요. 일단은 이런 식으로 하고 나머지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근데 얘를 추천받아서 이렇게 만들 때 어, 이게 지금 몇 개 없어서 그런데 되게 많이 있을 때가 있어요. 얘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하나는 체인지고 하나는 create예요. 보니까 체인지를 하면은 이게 어떤 결과가 일어, 어, 일어나냐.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얘를 다 얘랑 똑같이 바꿔요. 지금 없으니까. 너 혹시 잘못 쓴 거 아니야? 하면서 method 호출 잘못한 거 같은데 하면서 얘가 바꿔버려요. 근데 저희 원한 거 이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create로 잘 보시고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 밑에 또 생겼죠? 앞에 퍼블릭 지워주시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마지막 이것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또 생겼죠, 많이. 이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얘는 create 하면 얘도 잘 만들어졌네요. 그래서 이제 한번 실행을 시켜보세요. 그러면 이제 더 이상의 오류는 없어요. 오류는. 근데 이제 오류 없으니까 출력을 하면 되겠죠? 출력 결, 출력은 이런 식으로 돼야 된대요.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 결과는 A, I 플러스 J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이 출-, 실력을 실행해보면 이상하죠? 왜냐면 얘네가 여기에서 한번 i가 문자로 변경되고 이 j까지 갔을 때 얘도, 얘도 둘 다 문자 취급을 하기 때문에 십, 이십이 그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계산이 안 되고 이거 계산 됐으면 좋겠다 할 때는 소괄호로 묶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계산 잘 하죠? 나머지도 써주겠습니다. 얘는 곱한 거니까 이렇게 써주고 얘는 뺀 거니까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잘 나오죠? 이렇게 지금 보면은 얘 인자죠, 인자. 여기 안에 있는 거. 그리고 얘 매개 변수니까 인자에서 받아온 값을 매개 변수로 잘 받았어요. 그리고 나서 안에 계산을 해준 겁니다. 얘네는 단순 출력문이에요, 출력문. 뭐 리턴해서 어디에 넣어달라 그런 거 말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게 정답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 근데 지금 보면은 얘는 매개 변수고, 아니 얘는 인자고 얘는 매개 변수인데, 어, 얘가 함수 내부와 외부를 연결해주는 매개체라서 매개 변수라고 했죠. 그리고 위에는 이 넘겨주는 데이터 얘들을 argument 인자라고 했어요. 근데 사실 우리는 이걸 쓰고 있었어요, 이미. 그게 어딨냐? 이거입니다, 이거.
얘 이름 뭐였죠? 얘 메인 함수, main method예요. 근데 보니까 여기 뭐 있죠? 여기 이거 이 자리 뭐예요? 얘랑 똑같이 인자 자리죠. Argument. 근데 보니까 얘는 배열이에요. 배열. 배열 모양이에요. 배열. 나중에 배울 건데 어, 이 문자열을 배열로 사용하겠다 라는 의미입니다. 쉽게 말하면 연속적인 문자열 데이터가 들어가 있는 저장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 이름은 main method. 형태는 뭐? Void. 그러니까 얘는 리턴 타입이 필요 없는 거예요. 리턴 값이. 이 static 하면은 여기 여기 앞에 static 하면은 설계도한테 일을 시키는 거죠. 맨 처음에 제가 이거 아직 몰라도 되고 외우라고 했는데 지금쯤 다시 보면은 이게 뭔지 보입니다. 자, 이거는 문제는 여기까지.